어떻게 have랑 will have랑 뭔 차이인지.
미래, 미래.
Will have는 뒤에
뜻이 이게 이렇게 애매한 게 아닌가.
자, <clears throat> 뭐지? 현섭이가 먼저 해봅시다. 1번. 네, 뭐라고 했는데. 뻐꾸기는 새인데 that은 앞에 있는 새를 가리키니까 그 새는 소리를 냅니다. Like 뭐처럼, 자기 이름처럼. 이거 땡땡의 해석은 즉이라고 합니다. 이거하고 이거의 차이는 땡땡의 해석은 즉이라고 하고 땡 쉼표의 해석은 그리고라고 하는데 구별하는 방법은 쉼표가 연결해 주는 말이에요. 쉼표가. 알겠어? 그 다음에 땡땡은 콜론이라고 읽고 땡 쉼표는 세미콜론이나 세마이콜론이라고 있는데 외국 애들은 세마이콜론이라고 더 많이 읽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뻐꾹 뻐꾹을 영어로 cuckoo cuckoo라고 하는 것 같죠? 준효가 2번.
부드럽게 웃음소리는 친근하고
달콤하게 들리지만
뻐꾸기는 속인다 다른 새들.
네, 트릭이라는 단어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이때는 속이다라고 해석하면 좋겠고 트릭은 아마 묘기라는 뜻도 있죠. 네, 그 다음 서연.
그들은
그들이 뭐요?
이거 뻐꾸기.
그렇지.
뻐꾸기는 다른 새들의 둥지에서 뻐꾸기 알을
네, 뻐꾸기는 이제 다른 둥지 알을 낳아가지고 내 새끼를 네가 키워줘 뭐 이런 거죠. 네, 되게 얄팍한 애입니다.
그럼 태어난 누군 나 서연아?
서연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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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태연아 너 하래.
나?
<laughs>
해요?
아니 아니 서연이 옆에, 아, 서연아 그 다이지 시키라는 얘기죠. 네. <laughs>
엄마 뻐꾸기는 20개의 달걀을 각각 다른 둥지에 넣는다.
네, place란 단어는 원래는 이제 그 장소란 뜻인데 동사들에서는 또 ing가 붙었으니까 놓다라고 해석해서 put은 그냥 놓는다는 의미고 위에서 아래로, place란 말은 어떤 장소에 놓는다라는 의미라고 해석하시면 되니까 말 그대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이렇게. 네, 각각의 알을 다른 장소에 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20개를 놓는데 이제 이렇게 알이 있고 뻐꾸기 알이 이렇게 있으면 구별이 팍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 들키니까 20개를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이렇게 놓는다는 의미입니다.
와, 진짜 터졌다.
네. 네, 이렇게 여기 또 이렇게 있겠죠? 네, 그렇게 놓으면 이제 하나가 잘 구별이 안 갈 거니까 엄마가 열심히 이렇게 품고 키우고 먹이주고 할 것 같습니다.
있죠.
응?
세
아니 뭐 그러면 뭐 지렁이도 아니고. 그 다음에 5번. 그렇지. 엄마 뻐꾸기는 고릅니다. 뭐를? 크기와 색깔이. Similar가 뭐예요? Similar? 네. 자, 엄마 뻐꾸기는 고릅니다. 둥지를 with eggs, 알이 있는 둥지를 고르고 that은 그 알이 사이즈하고 컬러가 비슷해야 헷갈릴 거니까 일부러 막 보고 다니는 거죠. 네. 6번.
모든 뻐꾸기들이 그래요?
그런 것 같아요.
사기꾼 단체에 서로서로 사기꾼.
네, 그렇죠. 6번.
엄마 뻐꾸기는 기다린다. 주인 새가 음식을.
어렵네. leave 다음에 A가 나오면 A를 떠나답니다. leave 다음에 from A가 나오면 A에서 떠나답니다. 그럼 둘 다 똑같나요? 말이 없어.
달라요.
부산을 떠난다, 부산에서 떠난다. 광주를 떠난다, 광주에서 떠난다. 똑같지? 광주를 떠나는 거니까. Leave 다음에 for A가 나오면 A를 향해서 떠난다. 이렇게 적어볼게. 이거 아니? Look for? 그렇지. For가 뭐뭐 쪽으로라는 뜻이 있어요. 왜냐면 for는 원래 기본적인 뜻이 뭐뭐를 위해서지, 그지? 뭐뭐를 위해서 가는 거야. 뭐뭐를 위해서 그쪽으로 가는 겁니다. 목적을 가지고. 그래서 for가 무슨 그 뭐뭐를 위해서라는 뜻이니까 결국에 뭐뭐 쪽으로라는 뜻으로 바뀌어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그쪽으로 간다는 뜻이 강하기 때문에 leave for, look for 하고 똑같이 보시면 그쪽으로 간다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1번하고 2번하고 3번은 되게 헷갈리게 생겼죠. 3번만 다른 모양으로, 3번만 다른 뜻으로 그쪽으로 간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뭐를 찾으러? 음식을 찾으러 떠난다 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 그때는 이제 둥지가 빌 거 아니에요. 이제 그때 이제 틈을 노려가지고 이제 그러는 얘기일 것 같습니다. 7번.
엄마 뻐꾸기는 나와 들어온다 새들의 둥지에 그리고 빠르게 알을 낳고 같이 날아온다.
네. 첫 번째 하는 일, 두 번째 하는 일, and 세 번째 하는 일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엄마 뻐꾸기는 많은 알을 이 방법으로 만든다.
네. 그래서 입으로 이제 알을 이 알을 가지고 다니면 깨질 수 있으니까 말 그대로 알을 그쪽에다 낳고 가는 겁니다.
정 터졌다.
네, 사람으로 치면 출산을 거기서 하고 그냥 가는 거죠.
자기들끼리
네. 아, 9번이 좀 어렵네요. 9번 내가 해야 되니까. Not only but also는
A 무엇뿐만 아니라 뭐 A뿐만 아니라.
무엇만
네, 한번 써볼게요. Not only A but also B. 이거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A뿐만 아니라 하지만 B 역시 이렇게 되죠. 이거를 빼서 말이 됩니까?
아니요.
안 된다고?
안 되지 않을까요?
영어뿐만 아니라 수학 역시 말 됩니까?
아,
말 되죠. 이거 빼서 말 됩니까? A뿐만 아니라 하지만 수학 말 안 됩니까?
이상하지 않아요?
아, 그럽니까? 그러면 다 빼볼게요. 수학뿐만 아니라 영어 말 됩니까?
네.
네. 두 개 다 빼도 되고 하나 다 빼도 되고 싹 빼도 되고. But also가 하나가 없어도 말이 되기 때문에 not only A가 나와서 A뿐만 아니라 그러면 자동으로 두 번째가 나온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but also를 다 쓸 필요가 없어요. 실제로 많이 그럴 거예요. 이제 but also가 다 써져 있긴 하죠. 자, not only라는 이제 부정어가 나오면 동사주어가 바뀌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뭐 준혁이 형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뭐 도치라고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냐면 mother cuckoo 엄마 뻐꾸기가 unwanted 뭐예요? 원하지 않은 손님일 뿐만 아니라 하면 되죠. Baby 새끼 뻐꾸기 역시 원하지 않는 손님이다 라는 얘기잖아. 그죠? 이 말을 어떻게 바꿔서 이렇게 바꾼 거죠. 10번. 그들은 share는 나누다라는 뜻이니까 뭘 나누? 둥지나 음식을. 그렇지. Hatch라는 단어가 나와 있죠. 네, 지금 알을 낳다하고 알을 부화하다 이제 두 개의 단어를 이따가 한번 정리하면 좋을 것 같고, 새끼 뻐꾸기는 대개는 빨리 네, 둥지에서 아니 알에서 나와서 부화를 하는데 걔네들은 둥지도 나누지 않고 음식도 나누지 않기 때문에 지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거죠.
치킨을 새 뭐 등등이라고 한다면 chick이란 단어가 새끼, 뭐 새 등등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병아리 등등. Cuckoo chicks are big, so it is easy for them to roll the other eggs and chicks out of the nest. 아, 얘는 왜,
뻐꾸기 새끼들은 너무 커서 뻐꾸기 새끼들은 다른 알들을 밀어낼 수 있어서 다른 새끼들을 둥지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네, 예, 뭐라고 했는데 아무튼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자, 우선은 이 구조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굉장히 잘 나오는데 가짜 주어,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 그다음에 to부정사 이렇게 진짜 주어 이런 형식이죠. 이거는 되게 해석을 잘해야 되는데 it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온 다음에 for A 이렇게 나오고 그다음에 to부정사가 이렇게 나오면 해석을 뭐뭐 하다, A를 위해서 아닙니다. A가 뭐뭐 하는 것이. Cuckoo chicks는 즉 뻐꾸기 새끼들은 크기 때문에 so 그래서 자, 잘 봐야 돼. 쉽다. They죠? 이렇게 되죠? 뻐꾸기 새끼가 됐습니까? 이렇게 뭐 하는 것이 다른 알들을 굴려서 밖으로 내쫓는 것입니다. 한번 커서 나오면 되게 덩치가 크기 때문에 원래 있던 애들을 쫓아내는 거죠. 네, 꺼져라. 내놔. 뭐 꺼져라 하는 겁니다. 엄마 새는 뭐 우리 새끼 중에 이렇게 큰 애가 있었나라고 헷갈리게 되지만 결국에 뭐 음식 찾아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자기 새끼는 다 떨어지고 없고 죽어버리겠네. 그죠? 이런 얌체가 있습니까? 진짜. 예. 읽을수록 정말 엄마나 내나 정말. <laughs>
그럼 걔도 좀 이따 또 밀려낼 거 아니에요?
아니, 이제 걔는 이제 날아가죠. 다 커가지고.
튀어나.
왜냐면 다른 엄마가 계속해서 자기 새끼한테 음식을 갖고 올 때 다 받아 먹을 거 아니야. 지가 더 등치가 크니까. 그러면 열심히 이제 무럭무럭 커가지고 날아가고 애들은 다 굶어 죽고.
누가요?
다른 새끼들은.
자기가 알아요? 자기 엄마가 누군지?
아니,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럼 얘가 더 크잖아.
아, 맨 처음에 나왔으니까?
네, 근데 얘는 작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가 더 크니까 음식도 더 많이 먹고, 왜냐면 덩치가 크니까.
야, 더 많이 먹는다고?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다른 애들은 이제 덜 크고 덜 못 먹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더 도태가 되면서, 그리고 이제 알을 굴려서 다 떨어뜨려 버리기 때문에 혼자 살아남게 되는 것이죠.
야.
이제 엄마가 다른 새끼를 키우고 자기 새끼는 죽이는 꼴이죠. 어찌 보면. 자, 12번으로 왔습니다. 누구 할 차례입니까?
저요.
네.
둥근 뻐꾸기는 다른 뻐꾸기 알을 떨어진 걸 보고 새끼 뻐꾸기를 돌본다.
네, 이거는 the other eggs가 되겠죠? 비극입니다. 13번.
새끼 뻐꾸기는 많이 먹는다.
오케이, 너무 잘했어. 그 다음. 그래서
그래서 그 부모, 새들의 부모는 더 열심히 음식을 주려 한다.
네, 이제 자기 새끼 중에 한 마리가 너무 크고 너무 열심히 잘 먹기 때문에 얘를 위해서 더 열심히, 아, 우리 새끼 너무 잘 먹는구나. 계속 더 열심히 갖다 주는 거죠. 자기 남의 새끼인지도 모르고. 작년에 새끼들은 그렇게 많이 잘 먹지 않았는데 올해 유독 잘 먹는 새끼가 하나 있어서.
아, 비둘기가 똥똥해가지고 안 날라가.
어, 맞아. 안 날아가요, 진짜.
네. 그래서 이제 그 뻐꾸기가 너무나 잘 먹는 종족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똥똥해가지고.
실은 너무나 잘 먹는 종족이니까 같이 이제 그 키워버리면 되게 많이 엄마가 힘들겠네요, 실은. 네, 그래서 다른 집 맡겨가지고 이렇게 키우는 것 같습니다. behave란 말은 행동하다는 뜻이니까 걔네들이 행동하는 것보다 훨씬 더 똑똑하게 들립니다. cuckoo 해서 뻐꾸해서 바보처럼 들리는데 예, 되게 똑똑하다는 것이죠. 지금 아
똑똑한 건가요?
얌체 얌체. 자, 알을 낳다라는 단어를 정리해 봅시다.
<laughs>
알.
레이, 레이 눕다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제 안 그래 하려고요. 알을 낳다라는 단어는 영어로 lay egg라고 합니다. 알에서 부화하다는 hatch라. 이게 가장 많이 나왔던 단어죠. 그 다음에 lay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lay는 이제 알이 아니고 다른 사물이 나오면 또는 아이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뭐 조그만 것들. 그러면 놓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놓다란 말 하나 더 있었죠? 다인이가 물어보는 눕다는 lie입니다.
아, 이거의 과거형이 lay구나.
이게 이렇게 되고, 아니다. 그렇죠. 이게 이렇게 되고, 근데 이제 lie는 눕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지만 어느 곳에 위치하라는 뜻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두 개는 어떻게 구분할 것 같습니까? 사람은 눕지. 사물은 어디에 놓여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응, 됐어? 근데 lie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뜻이 하나가 정말 또 있죠.
아니,
그렇지.
적다 보니까 성질나죠. 고등학교 때 엄청 잘 나와. 얘를 엄청 틀려보여. 요렇게 다 외워. 구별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잘 봐. lay는 반드시 뒤에 목적어가 나올 거야. 반드시 뒤에 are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해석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과거 형태가 조금 다릅니다. Laid, laid. 그 다음 lie가 눕다나 위치하다 할 때는 반드시 뒤에 뭐가 나와? 뭐뭐에, 뭐뭐에, 뭐뭐에가 나옵니다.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무조건 나옵니다.
사물에.
상관없죠. 아이가 뭐뭐 위에 누워있다. 사물이 어디 어디에 똑같아. 결국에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가 뒤에서 반드시 나옵니다. 그럼 이때는 뭐가 나오냐면 이게 나와. 나한테 거짓말 하지 마. Lie to me. 그래서 이 전치사를 보고 구별하시면 빨리 구별할 수 있습니다. 오늘 lay를 배웠으니까 lay를 확실하게 짚고 가면 되겠죠. Lay는 뒤에 are이 나올 때만 are를 나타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놓다입니다. 그럼 are를 나타나 놓다나 비슷하죠, 실은. 됐습니까? 책을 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